일단은 저번 주에 했었던 얘기 잠깐 나누고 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스마트폰을 갖고 있다라고 해서 그 사람이 스마트한 사람이 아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신앙을 가지고 있다, 내가 종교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진정한 종교인이라고 구원을 받은 사람, 생명을 얻은 사람이라고 또 말할 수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해야지만 진정한 신앙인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생명을 얻은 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냥 간단하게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그 아는 것대로 살아갈 때, 결국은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이야기한다면 스마트폰을 사서 그냥 내 임의대로 쓰거나 아니면 전화기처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래 만들어진 그 스마트폰의 이유를 알고, 그러니까 그 스마트폰의 본래의 그 활용도대로 잘 사용하는 사람이 진정한 스마트한 사람인 것처럼 우리도 신앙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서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진정한 신앙인이고 구원받은 자고 생명을 얻은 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을 위하여서 필요한 게 무엇이라고 말씀드렸나요? 바로 성경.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서 매뉴얼을 봐야지만 그거를 사용하는 법을 아는 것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이 주시는 이 성경, 곧 우리 인생의 지침서이고 우리 삶의 매뉴얼 되는 이 성경을 온전히 깨달을 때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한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성경만 읽고 성경만 그냥 알기만 한다면 다 끝나는 걸까요? 좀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내가 스마트폰을 샀는데, 또 스마트폰 얘기입니다. 샀는데 매뉴얼만 다 읽으면 그거를 온전하게 100% 다 사용할 수 있고 모든 일을 다 처리할 수 있나요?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매뉴얼에 나와 있지 않은 부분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매뉴얼에 나와 있지만 내가 할 수 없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계를 사용하는 가운데, 물론 스마트폰뿐만이 아닙니다. 어떠한 기계를 사용하는 가운데 내가 도저히 답이 없을 때 하는 행동이 뭔가요? 그렇죠. 서비스 센터를 찾아가든지 연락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거기서 어떻게 해주죠? 친절하게 상담해주고 이상이 무엇인지 알게 해줘서 고쳐주든지 아니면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신앙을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성경 말씀을 봐도요, 때로는 이 성경 말씀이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성경 가운데서 가르치는 그 지침이 가르쳐주는 것들이 전혀 나에게 와닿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나에게 문제는 터지고 성경을 보라고 하는데 성경 안에서 해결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다라고요? 기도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오늘 본문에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가 행하리니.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마다 그것을 들으시고 직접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행하신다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스마트한 삶을 살기 위하여서 진정으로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더 기도하면서 나아가야만 하는 필요가 바로 여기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기초가 말씀입니다. 말씀을 보되 우리 가운데 해결되어지지 않는 것들, 우리의 소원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무슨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잖아요. 왜요? 하나님께서 성경 가운데 약속하셨으니까. 제가 어저께 목사님께서 하준이 저기 그 뭐죠? 발표회가 있어갖고 거기를 가시는 바람에 제가 학생들하고 원래 목사님이 이렇게 모임을 하시는데 제가 잠깐 모임을 했어요. 이렇게 모임을 하면서 이것저것 막 얘기를 나누다가 오늘 설교 부분이기도 했지만 우리 친구들이 또 궁금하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해가지고 이제 이런 성경에 대한 부분과 기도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얘기를 나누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하면서 또 제 아내도 이렇게 좀 많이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시간도 갖고 그래서 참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보면은 그런 얘기를 해요. 이 성경이라는 거, 여러분 또 성경 얘기로 다시 돌아가게 되지만 이 성경이라는 게 진실이잖아요. 그죠? 거짓인가요? 대답이 <laughs> 없으셔서 거짓인가요? 이 진실이거든요. 왜요? 지금 이 성경이 쓰여진 지가 얼마나 됐습니까? 한 500년 됐죠? 안 넘어가시네요. <laughs> 예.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수천 년이 전에 기록되어 있는 성경이고 이 성경을 누군가는 이 성경이 거짓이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연구했겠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이 성경이 거짓이라고 판명난 건 단 한 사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성경 진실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나와 있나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어떠신다고요? 내가 행하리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주님께서 계속 약속하시잖아요. 결국 이 말도 진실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기도하면 어떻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라는 거잖아요. 응답하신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깊이 있게 생각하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 그러니까 뭐 이외에도 다른 말씀이 있죠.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럼 어떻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시잖아요. 다 받은 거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안에 어떠한 신앙이 생겼냐면 우리는 달라고 보채는 사람이고 하나님은 주는 분인 거예요.
물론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이거 원래 목사님이 잘 쓰시는 건데 그건 반은 맞는 거고 반은 틀린 거야. <laughs> 이런 말 목사님이 되게 잘 쓰시거든요. <laughs> 이게 한번 들어보신 분들은 다 이렇게 미소를 이렇게 딱 지어요. 맞아, 목사님이 그랬어. 네, 목사님 자주 쓰시는 말인데 진짜예요. 왜냐하면 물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이기도 하지만요, 정확하게 말하면은요, 하나님이 주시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시는 건 아니에요. 좀 말이 헷갈리시죠? 다시 설명을 자세히 드릴게요. 좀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시긴 하시지만 우리가 이 단계, 어찌 보면 이게 굉장히 기본적인 기초 단계인 거거든요. 말 그대로 하면 어린애가 아빠한테 졸르는 단계의 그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기도하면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은 더 성숙한 믿음을 가야 되는데, 더 성숙한 기도의 생활을 가야 되는데, 그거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한 군데 더 봐야 됩니다. 마태복음인데요. 8장 1절에서 15절까지 보면 돼요. 굉장히 길죠? 오늘 본문보다 더 깁니다. 하지만 읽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슨 내용인지 대체적으로 알고 계실 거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세 부류의 사람들이 나와요. 이제 요즘 성경은 참 잘 돼 있어서요, 그냥 보시기만 해도 다 안 읽어도 그 위쪽에 색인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세 부류가 누가 나오는가 딱 보면 바로 나오죠. 자, 8장 1절 위에 뭐라고 써 있나요? 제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무슨 색이라고 할까요? 약간 빨간색 글씨 같은 걸로 써 있거든요. 아마 비슷하게 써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뭐라고 썼냐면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시다. 그리고 5장 위에 보면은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시다 라고 되어 있고요. 14장 위에는 많은 사람을 다 고치시다. 그러니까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첫 번째 부류가 뭐겠습니까? 나병 환자. 그죠? 나병 환자가 나오죠. 이 나병 환자도 하나님 앞에 분명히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간구합니다. 기도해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나의 병을 위하여서, 나의 질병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죠? 들어주십니다. 그를 낫게 하세요. 이게 지금 우리의 삶의 아주 기본적인 기도의 생활의 모습입니다. 솔직히 우리 성도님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의 기도 스타일은 어떤가? 나는 어떻게 기도하는가? 보면은 이 1단계 멈춰서 할 때가 참 많습니다. 1단계가 뭐냐면은요, 바로 나의 필요를 위한 기도예요. 내 것을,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기 위한 기도, 내가 지금 있어야 될 것을 구하는 기도, 나의 문제점을 해결을 위한 기도, 그러니까 나를 위한 기도죠. 결국 이 기도는 어떠한 모습이 되어지냐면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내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응답해 주셔야만 하는 그런 기도의 모습이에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응답 안 하시느냐? 응답하시죠. 왜요? 나병 환자도 고치셨던 것과 같이 그 문제를 가지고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 단계는 굉장히 아주 기도에 있어서 1단계적인 아주 가장 기초적인 단계예요. 왜요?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뜻과는 특별하게 상관이 없어요. 왜요? 내가 급하니까. 내 마음이 급하고 내 상황이 급하기 때문에 내 것만 내려놓는 기도의 생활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가 나옵니다. 누구죠? 백부장이 나오죠.
이 사람은요, 이 1단계보다 굉장히 고차원적인 기도를 합니다. 왜 고차원적인 기도인지 아세요? 이 백부장은 자신의 필요를 위한 기도가 아니고요, 남을 위한 기도를 하거든요. 근데 이 남이 어떤 남이냐? 뭐 내 가족, 뭐 내 아내, 나의 자녀 아니요. 나의 하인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요, 그 당시에 하인이라고 하는 건 종이에요. 노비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노비죠. 이 당시에는 그 노비는요, 사람에 속하지도 않는 존재입니다. 그 다음에 그가 죽든지 살든지 그건 자기 거예요. 뭐 죽으면은 말 그대로 내 물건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관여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백부장은 어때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의 문제가 아니라 어찌 보면 자기의 소유된 물건과도 같은 그 하인의 질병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고차원적인 기도거든요. 내 필요가 아닌 다른 사람의 필요. 그 다른 사람도 어찌 보면 굉장히 하찮은, 나하고는 내가 그 사람에서 기도할 필요도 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어찌 보면 그냥 크게 뭉뚱그려서 얘기한다면 중보기도가 되어질 수 있겠죠. 바로 이러한 기도가 어찌 보면 1단계 나의 필요만을 위한 기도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성숙되어진 그 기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요, 참 놀라운 것은요, 이 기도의 성숙이 있으면은요, 함께 진짜 신앙 안에서 성숙이 나타나나 봐요. 왠지 아세요? 이 백부장의 모습을 보세요. 이렇게 아픕니다, 우리의 하인은 살려주십시오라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나요? 내가 가겠다. 내가 그곳에 가서 치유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이 백부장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주님, 주님께서 우리 집에 오시는 걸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말씀만으로도 어떻게 한다고요? 내 하인이 나을 겁니다. 어마어마한 믿음 아닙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직접 가서 그를 만져서 낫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나도 백부장으로서 내가 누군가에게 명령하면 그 명령이 전달되어져서 그대로 행해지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 말씀만 하셔도 우리 집에 오시지 않으셔도 그냥 말씀만으로도 내 하인은 분명히 나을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 말씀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의 기도의 생활이 성숙되잖아요. 우리의 신앙도 함께 성숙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의 끈을 놓치지 않고 우리가 계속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면은요, 우리의 신앙도요, 한 단계 한 단계 더 성숙되어질 수 있어요. 바로 이 백부장의 모습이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얼마나 놀라운 믿음입니까? 여러분. 그리고 얼마나 남을 배려하고, 여러분 아시겠지만요, 우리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은요, 사랑이었거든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 대계명을 주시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가 우리가 작년도 표어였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백부장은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행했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놀라운 믿음까지. 아, 정말 대단한. 근데요, 이렇게 놀라운 고차원의 믿음도 끝이 아닙니다. 한 단계 더 올라갈 게 있어요. 바로 그 다음 인물인데요. 누가 나오느냐? 많은 사람들을 고친다라고 하는데 14절에서 누가 나오죠? 바로 베드로의 장모가 나옵니다. 그죠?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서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여러분, 뭔가 이렇게 막 뭐가 이렇게 밀려오지 않으세요? 도대체 이 말씀에서 뭘까? 장모가 나오긴 나왔는데 보면 기도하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그죠? 베드로가 기도했나요? 베드로가 자기 장모를 고쳐달라고 기도했나요? 아니면 장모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고쳐달라고 기도했나요? 간구했나요? 없어요. 그럼 기도한 것도 없는데 왜 이게 더 한 단계 위 고차원적인 것일까? 라고 생각들지 않으세요? 안 드시나? 제가 말씀드릴게요. 왜 그걸 고차원적인 것이냐면요, 베드로는요 기도하지 않았지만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다라는 겁니다. 그의 삶 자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깁니까? 기도하지 않아도요, 예수님께서 그 필요를 아시고 직접 같이 찾아가셔서 그 문제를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해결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놀라운 거거든요. 우리 안에 있는 문제들, 첫 번째 사람, 내 안에 있는 문제를 털어놓습니다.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들어줘야만 하는 사람인 것처럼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 누군가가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놀라운 믿음이고 신앙이죠. 하지만 우리가 정말 한 단계 더 나아가야 될, 어찌 보면 진짜 완벽한 신앙의 모습, 정말 성숙한 신앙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그 마지막 단계는요, 그 기도의 모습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항상 기도하라. 결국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때가 되어졌을 때 우리의 삶 자체가 기도하는 삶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도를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지 아니하여도 우리의 모든 상황과 함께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모든 문제들을 어떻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직접 나서서 해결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찌 보면 우리 신앙 안에 우리가 끝까지 가야 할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잖아요. 2단계만 가면은요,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먼저 그 일을 다 행하시는데, 우리보다 앞서서 그것들을 다 해결해 주시는데 우리 안에 근심 걱정이 있겠어요? 우리의 삶 자체가 기도의 삶이 되어지고 우리의 삶 자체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어지는데 얼마나 놀랍고 기쁘고 행복한 삶이 되어지겠습니까? 우리가 2단계까지 나아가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하고 주님은 하시는 분이에요. 이러한 오해를 버려야 됩니다. 물론 하시는 분이시지만 우리가 그냥 구하기만 하고 말 그대로 누군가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구걸하는 기도의 모습이 아니라 주님께서 실질적으로 본인이 먼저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상황을 만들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것, 가장 우선순위 돼야 될 것, 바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그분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럼 그분과 함께하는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도대체 어떻게 기도해야지만, 어떻게 신앙생활해야지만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기 위해선 우리의 기도의 방법을 일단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 해주십시오. 하나님 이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내 질병이 있는데 내 몸이 나아야 됩니다. 내 모든 상황들이 해결돼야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 이것을 해줘야만 해요 라는 기도가 아니라요. 하나님, 제가 이러한 문제들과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데 주님 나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하나님한테 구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해야만 하는 상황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춰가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내 뜻에 맞추기 위하여서 요구하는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하는 기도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기도하시면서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이 잔을 나에게서 치워주십시오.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해주지 말아주세요 라고 기도가 끝납니까? 아니죠. 하지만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우리 안에 이러한 기도가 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러한 주님, 나에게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해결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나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먼저 그걸 깨닫게 해주십시오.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 지금 내가 어떠한 이러한 상황 가운데 내가 왜 처해 있어야만 하는지 깨닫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가 선행되어야만 하는 것이고, 그걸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면 담대히 내 기도의 제목들을 바꿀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들은 어떻죠? 바꾸지 않아요. 왜요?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그게 더 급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우선순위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지 들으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성경 가운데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기도하는 것들은 다 받은 줄로 믿으라. 내가 행하겠다. 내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내가 행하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거짓이 아닙니다. 분명히 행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을 행하신다라는 이유로 하나님은 나의 종인 것 마냥, 나를 책임져야 되는 분인 것 마냥 내 것을 그냥 요구하고 왜 이거 안 해주세요? 안 해주면 혼자 실망하고 아, 하나님이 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지? 라고 하는 어찌 보면 시험에 드는 이러한 모습이 아닌, 하나님, 나에게 이런 필요가 있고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지만 주님, 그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성숙된 신앙의 모습을 갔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알아서 해주십니다. 우리가 해달라고 하지 않아도요, 알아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걸 좀 기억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너무 갑자기 이렇게 막 제가 책망하는 듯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무거워지는 기분이 드는데, 잠깐 돌아가는 쉬어가는 타임으로 이게 조금 비슷한 내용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학생교회 한 친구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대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답니다. 근데 문제는 그 기도를 들어주셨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생각해보니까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뭐 다 압니다. 저기 그 N모군이라고 <laughs> 우리 학생계 N모군이라고 있는데 갑자기 그 이렇게 마음 가운데 스마트폰이 이렇게 다른 스마트폰이 이렇게 갖고 싶고자 하는 이렇게 욕망이 생기더래요. <laughs> 그래서 기도했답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아, 하나님, 정말 <laughs> 정말 갖고 싶어요. 근데요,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투를 이렇게 기도했는데 며칠 있다가 그 응답이 온 거예요. 어머니께서 야, 핸드폰 바꿔줄게. 찾아왔어요. 바꿔주신대요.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찾아왔어요. 근데 갑자기 고민하더라고요. 아, 근데 좀 부담이 돼요. 왜? 그랬더니 그러니까 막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금전적인 부분도 있고 자기 돈은 안 들어가니까 부모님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좀 부담이 된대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어머니한테 조금 며칠간 생각을 더 해보겠습니다라고 하다가 며칠도 안 갔어요. 보니까 한 하루인가 있다가 그냥 얘기했대요. 그냥 쓰겠습니다. 지금 있는 거. 네, 참 이쁘죠? 그러면서 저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기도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한테 응답을 받았는데도 고민이 돼요. 근데 여러분, 저는요, 사주신 게 응답받은 게 아니고요, 세연이의 마음을 바뀐 게 응답된 겁니다. 왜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분이지만 우리 간에 더 필요한 것은 뭐냐면 그것을 요구하는 것도 요구하는 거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N모군의 그 핸드폰 못 바꿔주시겠어요?
지금 당장이라도 바꿔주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그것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안 해야 되는데, 만약 이러한 단계도 없이 그냥 하나님께서 묵묵무답 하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친구 안에요, 더 막 욕구가 생겨났을 거예요. 아, 나는 왜 저걸 가질 수 없을까? 난 저것이 필요한데, 난 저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이것을 기도응답을 통하여서 본인 스스로 판단하여서 내가 그것을 아, 이것이 아니다라고 결정할 수 있는, 그것을 결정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내가 그걸 안 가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필요가 사라지는 겁니다. 내 안에 욕구가 낮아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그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그 친구하고 얘기하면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야, 하나님께서 이러한 부분도 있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여러분, 이것과 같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것, 들어주시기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무엇을 봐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이 문제를 통하여서 이 상황을 통하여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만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왜요? 하나님께서는요, 보혜사 성령님 우리 가운데 보내셨잖아요. 그죠? 그 보혜사 성령님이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고요? 우리를 위하여서요. 보혜사 성령님이요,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가 구하지 않는 것까지도 미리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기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거든요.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여러분, 고로 우리는 어떠한 삶, 구하는 삶, 갈급하는 삶, 이러한 삶을 넘어서요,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나의 삶 가운데 모시고 살아갈 수 있을까? 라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스마트폰 얘기를 너무 조금 해서 우리 친구들 관심이 없나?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네요. 여러분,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스마트폰이 사용 중에 매뉴얼에 나와 있지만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 아니면 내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어떠한 오류가 생겨났습니다. 어디에 간다고 그랬죠? AS 센터에 간다고 그랬죠. 자, AS 센터에 갔어요. 이거 고장났어요. 고쳐주세요. 자, 당장 고쳐줄까요? 안 고쳐줘요. 왜요? 난 필요한데, 내가 돈 내겠다는데 왜 안 고쳐줍니까? 상황에 따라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죠? 우리 소망이가 한번 핸드폰을 너무나 잘 쓰다 보니까 한번 AS 맡기러 간 적이 있어요. 메인보드를 교체했었죠? 바로 그날 갈아주던가요? 안 갈아줘요. 왜 안 갈아줘요? 없으니까. 고쳐줄 수 없으니까. 지금 안 되니까. 상황에 따라서 delay 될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곳에 가서 승질내고 떼쓰고 거길 다 뒤집어 엎을 수 있나요? 못 엎어요. 왜요? 그건 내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세요. 아, 이 하나님 마음에 안 드는 하나님이네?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왜요? 그 상황과 그 필요와 그 때를 아시는 분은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이 문제, 스마트폰의 문제를 정확히 알고 있고 그 문제를 어떻게 고쳐야 되고 어느 부분을 해야 될지 알고 있는 건 납니까? AS센터 기사입니까? AS센터 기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AS센터 기사의 말을 듣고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하죠. 근데 왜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안 할까요? 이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셔야 되는데 내 기도를 안 들어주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나? 라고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고, 왜 하나님은 다른 애들 기도는 다 들어주는 것 같은데 내 기도는 안 들어주지? 라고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그러한 오해를 벗어버리고 그 무엇보다도 나의 필요, 그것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남을 위하여서 구하고 한 단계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과 항상 함께 동행하는 삶, 정말 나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기도가 되어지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요, 정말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 앞에 지혜롭고 또한 맵시 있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아름답고 멋있는 그러한 신앙인의 모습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제목과 같이요, 진정한 정말로 스마트한 신앙, 스마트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